니하오, 안녕하세요. 김희진 강사입니다. 오늘은 줌을 통해서 이렇게 수업을 같이 하시게 됐는데요. 오늘 수업은 형용사에 관해서 한번 공부해 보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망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저랑 같이 한번 읽어 보실게요. 망. 이라고 해주시면은 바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바쁘십니까? 라는 뜻으로 문장 끝에 마를 붙여서 의문문, 의문 표현도 한번 공부해 보실게요. 저랑 같이 한번 문장 읽어보실게요. 你忙吗?你忙吗? 라고 해주시면 당신은 바쁘십니까? 라는 의미로 쓰인 거고요. 자, 그러면 단어 한번 보시면서 첫 번째 단어 보실게요. 좋다라는 뜻이고요. 한번 보실게요. 好, 好 라고 하면은 좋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안녕하세요. 당신 잘 지내십니까? 라고 했을 때 인사 표현했을 때 다 배우셨던 거죠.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 你好. 기억나시죠? 你好 라고 해주시면 됐었죠. 잘 지내십니까? 라고 하면은 이렇게 얘기했었죠. 你好吗?你好吗? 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그때 좋다라는 표현 好고요. 오늘 단어 망, 바쁘다라는 뜻이에요. 망, 그쵸. 이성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소리니까요. 해볼게요. 망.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는요. 피곤하다라는 뜻이에요. 한번 해보실게요. 累, 累 라고 하시면 피곤하다라는 뜻이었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단어는 배고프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아, 배고프, 굶주릴 아자죠. 해볼게요. 으어. 자, 알파벳 E라고 돼 있는데요. 사성이죠. 그냥 어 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목구멍을 좀 닫았다가 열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굳이 한글로 쓰자면 으어 라고 하시는 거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으어, 으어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목 타다. 우리 갈증할 때 갈자예요. 그냥 목마를 갈자고요. 해볼게요. 渴. 이것도 그냥 커 하시면 안 되고 渴라고 해주시는 거. 자, 그럼 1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좋다, 好, 바쁘다, 忙, 피곤하대요. 累, 배고파요. 饿, 목이 탄대요. 渴. 자, 우리 단어 5개만 더 보실 거예요. 우리 의문문을 만들 수 있는 건 문장 끝에다가 마라는 걸 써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마. 자, 우리 여기 운모 위에 우리 성조가 하나도 없는 거는 경성이라고 하죠. 좀 가볍고 짧게 읽어주시는 거 해볼게요. 마. 문장 끝에만 볼고요. 뭐뭐일까, 뭐뭐인가요? 라는 뜻이고요. 나라는 뜻이에요. 한번 해보실게요. 我.
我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나, 저라는 뜻이고 너, 당신 한번 해보실게요. 你, 你라고 해주시면 너, 당신이란 뜻이에요. 여기서 우리들, 너희들 만들 수 있는 거 있었죠. 우리 복수의 개념을 만드는 거는 们 써주시면 돼요. 우리들 한번 해볼게요. 我们,我们. 그러면 당신들, 너희들이라고 했을 때는요. 이렇게 하시면 되죠. 你们,你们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요. 하나만 더 보실게요. 그라는 뜻을 가진 거 우리 요것도 있었잖아요. 해볼게요. 他, 그라는 뜻이었고요. 여기 뒤에다가 们 붙이시면은 他们, 그들이라는 뜻이겠죠. 해볼게요. 他们. 하다 잘해주셨고요. 자, 밑에 보시면 매우, 아주라는 정도를 나타내주는 거고요. 형용사 앞에 쓰여서 매우, 아주라는 뜻을 쓰이는 거고요. 한번 해보실게요. 很, 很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 마지막 단어예요. 뭐뭐가 아니다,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부정형을 만들어주는 부정부사라고 하고요. 한번 읽어보실게요. 不, 不 라고 해주시면 되는데 오늘 조금 주요하게 보셔야 될 게 이 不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성조가 뒤에 성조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6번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吗. 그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문장 끝에서 어기조사 마고요. 그 다음에 나 해볼게요. 我, 너, 你, 매우, 아주 해볼게요. 很. 그 다음에 뭐뭐가 아닙니다. 뭐뭐하지 않다 해볼게요. 不. 이렇게 10개 단어를 보셨고요. 문장을 한번 보실 거예요. 회화 연습 첫 번째 문장이에요. 우리 당신은 바쁘십니까? 바쁘세요? 라고 물어보네요. 해볼게요. 你忙吗?你忙吗? 라고 해주시면 당신은 바쁘십니까? 물어봤고요. 저는 바쁩니다. 한번 해보실게요. 我很忙.我很忙. 혹은 我很忙.我很忙. 두 가지로 읽으실 수 있기 때문에 성조는 뭐 다 습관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我很忙.我很忙. 반삼성으로 읽거나 혹은 얘를 이성으로 읽어주시면 돼요. 我很忙. 저는 바쁩니다. 근데 지금 제가 很이라는 걸 매우 아주라고 설명을 드리지 않았죠. 자체는 형용사 앞에서는 그냥 습관적으로 붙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은 很이라는 게 빠지면 비교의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바쁜데 그 사람은 안 바빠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很이라는 거는 습관처럼 들어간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매우라고 해석은 해주지 않아요. 해볼게요. 我很忙. 그러면 당신은 피곤하십니까? 아까 전에 피곤하다가 累이라고 했었죠. 한번 해볼게요. 你累吗?
你累吗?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피곤하지 않습니다. 라고 할 때요. 한번 해볼게요. 我不累.我不累 라고 했는데요. 좀 중요한 게 여기 지금 보시면 부가 원래는 사성이었어요. 하지만 뒤에 사성이 왔을 때 이성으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不累가 아니고 不累라고 바뀌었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한번 해볼게요. 不累.我不累라고 해주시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위쪽에 보시면 제가 단어 하나를 더 넣었어요. 최근, 요즘이라는 뜻 한번 해볼게요. 最近,最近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당신은 요즘 바쁘세요? 라고 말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죠. 해볼게요. 你最近忙吗?你最近忙吗? 그럼 저는요, 요즘 바쁩니다 하면은 我最近很忙.我最近很忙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最近 하고 그냥忙 하시지 말고 很忙 해주시면 돼요. 最近은 최근에 요즘에 라는 뜻. 그럼 제가 한번 A번을 읽어볼게요. 한번 B번을 읽어주세요. 당신은 바쁘세요? 你忙吗? 저는 바빠요. 당신은 피곤하세요? 你累吗? 저는 피곤하지 않습니다. 한번 해보실게요. 잘해주셨어요. 자, 여기서는 不 이성으로 읽어주시는 거 해볼게요. 我不累. 예, 잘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바쁘십니까? 한번 해보실게요. 좋아요. 저는 바쁩니다. 한번 해볼게요. 我很忙. 당신은 피곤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서 저는 피곤하지 않습니다 라고 할 때 不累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뒤로 넘어가서 회화 한 번만 더 해보실게요. 자, 배고프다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한번 해보실게요. 饿. 당신은 배고프세요? 해볼게요. 你饿吗? 저는 배고파요. 我很饿. 당신은 목이 마르십니까? 해볼게요. 你渴吗? 저는 목 안 말라요. 我不渴. 여기서는 바뀌지 않아요. 뒤에 사성이 올 때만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사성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 따라서 해볼게요. 당신은 배고프세요? 해볼게요. 你饿吗?
我很饿。你渴吗？我不渴. 잘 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당신은 지금 현재 배고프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요 단어 넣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现在.现在라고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당신은 배가 고프십니까? 지금 배고프세요? 지금 현재. 그쵸? 해볼게요. 你现在饿吗？你现在饿吗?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당신은 지금 배고프십니까? 그러면 저는요, 배가 안 고프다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해볼게요. 我 지금 여기 보시면 사성이에요. 그러면 앞에 있는 不가 몇 성으로 바뀔까요? 사성일 때만 이성으로 바뀌니까 표기도 이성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我不饿,我不饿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나는 배고프지 않다. 일반적인 부정을 해줄 때는 여기 不라는 걸 형용사 앞에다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잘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배고프십니까? 해보실게요. 你饿吗? 잘해주셨고요. 저는 배고파요. 매우라고 굳이 해석 안 해주셔도 돼요. 我很饿. 당신은 목이 마르세요? 你渴吗? 저는 목 안 마른데요. 괜찮아요. 마르지 않습니다. 해볼게요. 我不渴. 요거 하나만 더 해볼게요. 나는요, 배고프지 않다. 여기 이성으로 바뀌는 거 주의하면서 해볼게요. 我不饿. 그렇죠. 잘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아니 불자, 不에 대해서 성조 변화를 말씀드렸는데 요거 한 번만 더 연습해 보실게요. 일단은 이 不라는 거는 원래 사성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뒤에 사성이 올 때 이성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랑 단어 한번 읽어보시면서 연습할게요. 해볼게요. 원래 是 이거는 뭐뭐이다 라는 뜻이고요. 앞에 不를 붙여줘요. 해볼게요. 不是.不是가 아니고요. 不是 이성으로 바뀌고 표기도 변해요. 같이 기억하세요. 뭐뭐가 아닙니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뭐뭇을 원한다, 필요하다. 저 안 필요해요. 저 원하지 않습니다. 해볼게요. 원래는 사성이었지만 뒤에가 사성이니까 이성으로 바뀐 거죠. 해볼게요. 不要,不要,不要 필요하지 않다, 원하지 않다. 뭐 다른 뜻도 있지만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뭐뭐가 아닙니다. 不是.
그쵸? 필요하지 않아요. 원하지 않습니다. 不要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어떤 패턴으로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不 뒤에 1, 2, 3성이 왔을 때는 사성에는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사성 그대로 써주시면 된다. 그래서 뒤에 1, 2, 3성이 왔을 때는 그대로 사성이요. 그러면 1성, 2성, 3성이 왔을 때는 그대로이니까 한번 저랑 같이 읽어보실게요. 자, 일단은 먹다라는 단어 읽어보실게요. 吃, 그렇죠. 吃, 혀가 좀 들어서 뒤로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먹다. 그러면 안 먹는다, 안 먹어 라고 할 때는 不吃 해주시면 돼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不吃, 不吃. 그렇죠. 잘해주셨고요. 그럼 사성 뒤에 이성이 왔을 때요. 不 뒤에 이성이 왔을 때 해볼게요. 行, 괜찮다, 된다, 좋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다가 不를 붙이면 안 돼, 뭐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죠. 해볼게요. 不行, 不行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안 됩니다. 不行. 그 다음에 不 뒤에 삼성이 왔대요. 우리 많이 아시는 거예요. 해볼게요. 好, 좋다라는 뜻이었죠. 해볼게요. 不好, 不好. 이거는 좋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안 좋아요. 不好라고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 사성일 때는 不 뒤에 사성일 때는 이성으로 바뀌고 나머지는 바뀌지 않는다. 요거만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게 不라는 거. 자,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뭐뭐가 아니에요. 해볼게요. 不是.不是. 그렇죠. 필요하지 않아요. 원하지 않습니다. 不要.不要. 그 다음에 안 먹어요. 해볼게요. 不吃.不吃. 안 돼요. 不行.不行. 좋지 않습니다. 不好. 不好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不라는 거 성조 변화도 보셨고요. 자, 이제 요거 하나만 보시고 갈게요. 자, 한번 저랑 같이 읽어보실게요. 원래는 不 사성이었지만 뒤에 사성이 오니까 이성으로 바뀌었어요. 해볼게요. 不怕慢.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不怕慢. 慢이라는 거는 느리다라는 뜻이에요. 느리다. 자, 저 뭐 자전거는 느리네요 라고 할 때 慢 느리다라는 뜻이고요. 只 오직 단지 怕 하면은 두려워하다라는 뜻이에요. 站이라고 하면은 멈추다 서다라는 뜻이니까요. 굳이 해석을 해보자면 느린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다만 중도에서 그만두는 것을 두려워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지금 대면 수업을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줌 수업 들으시면서 계속 집에서 뭐 따라 연습도 하시고요. 그러시면서 계속 중국어 수업 계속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요 단어, 요 문장만 한번 읽고요. 마치실게요. 해볼게요. 不怕慢, 只怕站. 느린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중도에서 그만두는 것을 두려워하라 라는 뜻이었어요. 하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오늘 형용사 수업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수업 내용으로 만나뵐게요. 大家都辛苦了. 고생 많으셨고요. 下次再会. 辛苦.